안녕하세요. 김시우입니다. 잘 지내시죠, 다들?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잘 지내려고 <laughs> 하거든요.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리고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살림살이도 좀 <laughs> 나아지려고도 좀 하고 그랬었는데, 또 사건이 있었어요. 평상시에 사람들이 잘 겪지 않는 사건들을 저는 좀 겪고 있는 것 같아요. 힘들어지면서 가끔 이렇게 이번처럼 집에서 가스폭발 사고가 <laughs> 있었답니다. 다행히 얼굴하고 이런 게 보이는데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고, 다리를 좀 데었어요. 다리를 좀 데었고, 저의 불찰은 아니었으니까 이제 그쪽에서 처리해주기만 기다리면 되고, 치료비 같은 것도 걱정 안 해도 되고요. 그런 일도 있었어요. 세상에 이런 <laughs> 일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열혈 팬? 저를 좋아하시는 팬들 있잖아요. 가까우신 팬들. 처음부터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팬들, 그 팬분들 때문에 다시 영상을 오늘 올리게 된 거예요. 그 분들은 저의 영상을 기다리시고 걱정해 주시니까. 사실 다 잘 모르시겠지만, 저를 좋아하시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저의 전 영상의 댓글에 어떤 걸 다 잘 자세히 보시지는 않으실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옛날 영상들이 이제 조회수가 올라가면서 참 지금 제 목소리가 왜 이러냐면요. <laughs> 지금 12시가 다 돼가는데 저는 오늘 새벽에 5시에 일어나서 애들 산책을 시키고 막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잘 지내려고 <laughs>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한숨 잤더니 또 이렇게 목소리가 변했어요.
아픈 게 아니고요. 그래서 댓글이 막 나쁜 댓글이 달려요. 여러 사람들이. 그러니까 호기심에 들어와 본 사람들이겠죠. 엊그저껜가? 어떤 사람은 저보고 미친년 아니야? <laughs> 사실 정신과 다니는 사람들 호된 말로 미친년이라고도 하긴 하죠. 하지만 아무도 정말 이제 저를 처음 보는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건 욕하는 거잖아요. 기분 나쁜 말이고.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내가 왜 이렇게, 전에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유튜브를 잘 안 하기 시작한 건데, 내가 왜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한테 욕을 얻어먹고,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이런 거에 신경을 써야 되나. 나는 그냥 내 기록을 남기려고 시작한 건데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이런 생각을 함으로써, 그냥 내가 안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안 하기 시작한 건데, 이게 또 안 하니까 또 걱정들을 여러 명의 분들이 하시고 그러니까 또 그게 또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날씨가 정말 덥죠. 오늘은 나가면 전기 통닭구이가 될 수도 있어요. 정말 뜨겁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했던 저는 그 기간이, 유튜브를 했던 그 기간이 저는 즐거웠던 기간과 막 그런 기간이 그냥 낭만과 환장 사이를 걸었다고나 할까? 막 그렇게 시간이 지났던 것 같아요. 유튜브를 내가 하면서 좋은 기록을 남길 수 있었던 반면에 모르는 사람들로부터 욕을 얻어먹는 막 이 환장할 노릇? <laughs> 그런 거를 좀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내가 왜 이 짓을 하고 있지? 욕을 얻어먹으면서까지 이런 생각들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 제 영향으로 좀 저는 제 기록을 남기는 것도 하나의 어떤 의미를 생각하고 했지만 내 영상을 남김으로써 어떤 사람에게 어떤 작은 힘이라도 된다면 그것도 좀 참 좋은 일이겠다. 그리고 나의 변화로 또 어떤 사람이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저 지금 변하고 있어요. 저 옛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작년 이맘때쯤에 아마 에어컨이 없어서 엄청 더워했을 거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에어컨이 있어요. 에어컨이 있다 없다 이것도 굉장히 큰 거예요. 저 작년에 에어컨 없어서 정말 정말 죽는 줄 알았거든요. 에어컨 하나 없는 게 정말 환장할 노릇이에요. <laughs> 너무 더워서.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큰 변화고, 그리고 한 얼마 전에 당분간 한동안의 아르바이트로 옛날에 너 그렇게 해서 살림살이 좀 나아졌니? 이런 유행어 있었잖아요. 저는 아르바이트 좀 해서 그나마 살림살이가 조금 나아졌어요, 정말. 그리고 그때보다도 지금 좀 살림살이가 나아짐으로써 좀 모든 게 아픈 것도 좀 나아진 것 같아요. 마음가짐도 조금 여유로워지고, 저는 상급병원에 갔을 때부터 지금 병원에 다니는 이런 어떤 모든 병원에서의 이런 상담 과정을 거치면서 결론은 저는 경제적 문제가 굉장히 컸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제적 문제에서 오는 저의 자신감 결여, 무능력함, 그리고 경제적 문제에서 오는 불안감, 이런 것들에서 오는 문제가 굉장히 컸던 거예요. 왜냐면은 그거를 과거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지만 그 과거의 편리함을 잃어버렸을 때 잃어버렸던 그런 불안감과 또 최소한의 생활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생활에서의 그런 부족함이 저를 막 옥죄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경제적 문제가 가장 컸던 게 원인이었던 거예요. 저는 사실 그런 거라고 이미 알고는 있었어요. 알고는 있었지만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내 힘으로는 지금 당장 어떻게 여기다가 여기로 폴짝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서서히 조금씩 변하면서 저도 조금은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가 저는 지금 담당 선생님과 이 우울증의 이 무기력함을 조금 고치고 좀 나아지고 잠을 좀 개선하면은 잠 시간, 충분한 수면 시간, 그걸 좀 개선하고 나면 단약에 대한 스케줄을 세울 거예요. 계획을 세워서 단약에 대한 계획을 한 2년 잡았어요. 2년 잡아서 그렇게 해야 된대요, 선생님이. 2년 잡아서 해야 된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단약을 계획할 건데, 제발 그 단약을 계획하는 그 시간 동안만이라도 <laughs> 제발 아무 일 없길 바랄 뿐이에요. 지금도 굉장히 잘하고 이제 어떤 약의 체계를 잡아가고 있었어요. 저에게 맞는 약의 체계를 잡아가고 있었는데 지금 이번 가스 사고 일로 굉장히 놀래가지고 또 어떤 약 하나가 또 늘었거든요. 이게 보통 놀란 게 아니에요. 이 화마가 저를 이렇게 확 한번 덮었었거든요. 네, 정말 정말 천만다행으로 저에게서 모든 걸 뺏어가더니 <laughs> 하늘이 이번에는 저를 살려주셨어요. 죽지 않을 만큼 사고인데 막 이런 데 대고 막 이런 데 대고 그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럼 또 저는 그렇겠죠. 안 살고 싶어, 안 살고 싶어 막 이렇겠죠. 그랬으면 또 더 저는 난리 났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정말 다행이죠. 그렇게 저는 앞으로 한 발자국, 두 발자국 정도 더 나아가 있어요. 저에게 관심을 주시고 힘도 주시고 기억도 해주시고 걱정도 해주시는 제 친구분들이라고 하는 게 좋겠죠. 저의 유튜브 친구분들께서도 그렇게 조금씩 발전하시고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생사를 걱정하시지 않게 <laughs> 생사를 걱정하시지 않게 생사를 걱정하시기 전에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안녕.